안녕하세요. 래래예요. 오늘은 제가 액괴를 만져볼 건데요. 오늘은 제가 첫 영상이니 많이 양해 부탁드려요. 그럼 액괴 만지러 고고! 이 액괴인데요. 이 액괴를 만져볼게요. 잠시만 꺼내고 올게요. 너무 커가지고 저 제대로 만지질 못할 것 같아요. 완전 커요. 얼마나 큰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완전 커요. 저 손바닥보다 큽니다. 우와. 대왕 액괴를 만든 거는 이게 인생 액괴이기 때문에 만들었습니다. 그럼 이제 다시 제자리로, 네, 이렇게 제자리로 돌려놨어요. 제가 웬만하면 뒤집기도 할 수 있고요. 바풍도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네, 다시 돌아왔어요. 카메라맨이 찍어줬는데 아까 제가 셀프였습니다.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. 액정이고요. 느낌 좋아요. 잠시만요. 액괴 잘 보이시나요? 잠시만 물을 뜨고 올게요. 물을 이렇게 떠왔습니다. 그러면 이제 물을 넣을게요. 제가 이게 좀 딱딱해가지고 물을 넣을 거예요. 물 넣을 때 이 느낌 정말 좋죠. 수제 액괴는. 완전 느낌이 좋아요.
와. 아, 근데 화면으로 지금 민트색 아니면 파란색으로 보이나요? <laughs> 아무튼 민트 색깔로 보이지만 이거 연두색입니다. 너무 대왕이에요. 조금만 더 살릴게요. 이렇게 비빌 때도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이거는 처음부터 말했어야 되는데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오늘은 첫 영상이니까 좀 영상이 좀 길어요. 첫 영상이 길어야죠 뭐. 와, 정말 아주 느낌이 좋습니다. 이 물을 다 넣을 건데요. <laughs> 잠시만요. 네, 다시 돌아왔습니다. 아까 물이 갑자기 흘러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어떻게 되나요? 잠시만요. 보여줘야죠. 아, 네, 죄송합니다. 계속 너무 잠깐만이 많네요. 물을 넣는데 아니 카메라맨이 잘 못 찍고 있어가지고. 아, 카메라맨 일단 인사부터 해주세요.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카메라맨은 저의 동생입니다. 매일 이렇게 카메라맨은 동생이게 됐고요. 하하. 그래도 영상 잘 보세요. 잘 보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디 잘 찍고 계신... 아니, 이런 것들 왜 찍으세요?
이렇게 하세요. <laughs> 아니, 카메라맨이 좀 잘 못해가지고. 이제 저도 삼각자가 집에 있긴 있어요, 삼각자가. 근데 그게 부러졌거든요. 그래가지고 영상을 이제 카메라맨이 찍을 수도 있고 그 삼각자를 다시 찾아야 되죠. 아니, 사야 되죠. 와, 완전 양이 많아요. 잠시만요. 일단 여기다 넣어볼게요. 뭐, 튀겼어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막 이만큼만 떼면 이렇게 딱 이만큼이에요. 그럼 이 액괴들은 어떡할까요? 그러면 일단 액괴만 만집시다. 일단 이따 생각하죠, 이 액괴. 진짜 왜 이렇게 물이 저한테 오는 걸까요? 와, 이게 대형 액점이다 보니까 바풍도 크게 크게 잘 되네요. 뒤집기 할 때는 제가 뒤집기 할 때가 제일 좋더라고요. 바풍할 때도 좋긴 좋은데 뒤집기 할 때가 더 좋아요. 응? 됐다. 잠시만요. 이제 다시 돌아왔어요. 카메라맨이 너무 힘들다고 해서 오늘은 그렇게 많이 못할 것 같네요. 아, 이거 보셨어요? 근데 솔직히 이런 소리 좋잖아요? ASMR 시작할게요.
네, 이렇게 ASMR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그럼 이제 빠이빠이!